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레몬입니다. 레몬 하면은 어떤 인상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시큼한, 상큼하다고 그래야 되려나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이 레몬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해서 볼록 튀어나왔죠. 이렇게 생겼고, 이걸 쪼개면 보통 오렌지와 같이 이런 형태고요. 이게 레몬 꽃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레몬 열매가 열리죠. 자, 이게 레몬 꽃이고, 실제로 아까 건 그림이고 이거는 사진이죠. 그리고 이런 열매가 열립니다. 저는 이 레몬 열매를 아프리카에 갔을 때 봤어요. 제가 overland 투어를 했는데, 그 overland 투어에는 기사하고 뭐 요리사 그리고 투어 conductor가 같이 타거든요. 한 20명 정도 해가지고. 근데 그 요리사가 이걸 따가지고 요리에 사용하는 거를 봤습니다. 자, 레몬의 학명은 Citrus limon이죠. Citrus는 이 감귤 속인데 약용으로 쓴 부분은 열매입니다. 보통 오렌지가 다 그렇죠. 그런데 열매, 오렌지 같은 경우는 열매라기보다는 열매 껍질, rind라고 그러죠. 그걸 씁니다. 자, 통명은 레몬 뭐 하나밖에 없네요. 이 레몬은 인도 원산의 상록수입니다. 아까 크게 올라가는 걸 보셨죠? 그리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오렌지하고 유자와의 교배입니다. 강한 구연산이 있어서 pH가 2.2인가 이래요. 상당히 시죠. 그래서 물고기나 아니면 고기 같은 거를 이건 염기성인데 그걸 중화를 해서 흡수하기 좀 쉽게 만들기도 하고 부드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느 정도 비타민C를 갖고 있냐면은 100g당 거의 뭐 한 60%에 가까운 그런 고함량의 비타민C를 갖고 있습니다. 효능은 이제 시니까 신게 보통 수렴되거든요. 기침이나 인후통에 좋고, 여기에 좋은 이유는 비타민C 때문일 거예요. 두통과 류마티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용으로도 바르는데 일광화상, 그러니까 선번이죠. 혹은 뭐 사마귀, 이건 아마 산도가 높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일광화상은 비타민C 때문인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헤어 린스로도 많이 씁니다. 그 비타민 C로 머리를 린스니까 헤우면 반짝반짝해서 예쁘죠. 지혈에도 좋고 비타민 결핍에 좋은 거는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그 대항해 시대가 열린 다음부터는 항해 시간이 길어졌거든요. 근거리 항해가 아니었기 때문에, 원양 항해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신선한 그 식품을 먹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비타민 C 결핍증이 생겼는데, 그래서 괴혈증 같은 게 생기죠. 이걸 치료하기 위해서 이 레몬을 먹곤 했다고 합니다. 사용법은 뭐 간단하죠. 그냥 쥬스로 만들어서 너무 시니까 물을 좀 타서 먹을 수도 있고요. 기침이나 감기 같은 경우는 꿀을 넣어도 되고, 원래 이 레몬은 따뜻하게, 감기가 그 추워서 발생하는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레몬은 따뜻하게 먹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그 일환 중에 하나로 데우기도 하고 술을 좀 넣기도 합니다. 많이 넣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건 뭐 입에 한 모금씩 먹고 필요한 만큼만 먹으면 되는데, 이거는 비타민 C 수용성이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필요한 거 이상 흡수를 하면은 수용성 비타민은 우리가 배출을 하니까 부작용이 없죠. 있겠네요. 돈이 좀 많이 든다는 그런 <laughs> 부작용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용성 비타민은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있으니까 돈뿐 아니라 신체적으로 그거는 주의하셔야 돼요. 감기에 걸렸을 때 좋은 방법은 목욕하고 취침 전에 뜨거운 주스에 한 스푼 정도의 술, 작죠? 그걸 넣어서 음용을 하면 그 다음날 깨어날 때 감기가 없어졌거나 최소한 많이 뭐라 그러나요? 좋아졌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치질 같은 경우는 1리터 온수에 넣어서 5분 정도 관장을 하면 된다고 하고요. 이것도 따뜻하게 하는 거죠. 위통인 현기증도 뜨거운 따뜻한 물에 주스를 추가하는 게 좋겠네요. 이게 뜨거운 물이라고 돼 있는데 사실 뜨거운 물에는 비타민C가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뜨거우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 꽃을 확대해서 보시는 거예요. 자, 제가 자세한 내용은 다음 174번 여기다가 레몬에 대해서 정리를 했고요. 저는 이 레몬을 보면은 연상되는 게 그 아프리카 여행 그 케이스도 있지만 분노의 포도를 읽었을 때도 거긴 레몬은 아니었죠. 오렌지였죠. 그 대공황 때문에 농장이 대형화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작농 대신에 기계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죠. 그러면서 일자리를 뺏긴 사람들이 캘리포니아에 일자리가 있다. 그래서 글로 몰려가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가다 보니까 일자리가 없었죠. 최소한의 그 생계가 이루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상황이어서 그런 비참함 속에서도 <clears throat> 그 땅에 떨어진 오렌지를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철조망을 쳐놔서 못 들어가게 했고 떨어져서 버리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못 가져가게 했어요. 우리 인류가 생산하는 식량이 현재 인구가 필요한 식량의 한 20% 내지 30%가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계 3분의 1 정도의 인류는 굶주리고 있고 굶어서 죽는 아이들도 많죠. 그에 비해서 돈이 많은 나라들, 한국도 거기에 포함돼요. 한국이 세계 10위의 경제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오히려 다이어트를 한다고 난리죠. 어디서는 너무 많이 먹어서 고생하고 어디서는 먹이가 없어서 고생하고 그런 거를 제가 생각을 연상을 하게 하네요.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그걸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뭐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세 끼 중에 한 끼를 줄이고 간헐적 단식이에요. 그게 하루에 5시간만 식사를 하거든요. 두 끼밖에 못 먹죠. 배가 부르니까 세 끼를 못 먹죠. 5시간 동안은 최소한. 그리고 그 절약된 거를 몇 년 전부터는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같이 잘 살면 더 좋겠죠. 그거는 우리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사회를 이루었을 때 혼자 네안데르탈인처럼 혼자 사는 것보다 더 생존하는 데 유리하고 또 생산성도 국부론에 의하면 아담 스미스가 국부론에서 주장을 하죠. 핀을 만드는데 혼자 만드는 것보다 분업을 하면 생산성이 10배가 된다고. 그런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꼭 그 굶주리는 사람만을 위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자신을 위한 겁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런 거를 한번 하면 어떤가 하고 여러분한테도 권고를 드려봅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